오늘 본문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2장 하는 건데 그 중에서 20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우리 20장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이나 저는 정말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는 게 된다는 것이 이게 우연이 아닙니다. 영원전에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하나님이 택정하시고 계획하신 가운데 지금 이때 여러분과 저를 부르시고 택하여 주신 것입니다. 때문에 구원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축복입니다. 은혜요 큰 선물이라고 우리가 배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귀한 보배 같은 축복을 우리가 잘 모르고 살 때가 많아요. 잘 모르고 사는 것 같아요. 늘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하나님은 저 밖에 계시고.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영을 깨우고 하나님 말씀으로 묵상하고 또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또 더 귀하고 또 복된 것으로 예비하시고 채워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굳게 믿어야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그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내가 내 안에 계심을 확신하면서 살고 있다라고 고백을 하는 말씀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게 됐냐면 갈라디아 교회도 초대교회들 다른 교회들처럼 문제가 많았어요. 뭐 이런저런 문제가 많았어요. 근데 가장 큰 문제가 뭐였냐면 사도 바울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택하신 하나님의 종인데 그 종을 무시하는 거예요. 있을 때는 <laughs> 잘하는 척하지만 안 보이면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막 뭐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말씀으로 가리키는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그 믿음을 우리가 좀 잠깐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먼저 우리가 알 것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아들 예수님을 우리한테 보내주셨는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우리 인생을 고단한 거 다 알기 때문에 책임져 주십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나를 찾으라고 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내가 살려줄게. 내가 책임져 줄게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확신하고 전적으로 믿고 의지해야 됩니다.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는 이 세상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더 크게, 더 귀하게 책임져 주십니다. 그 말씀에, 축복의 말씀에 그런 내용들이 많지만 몇 가지만 간단하게 보고 우리가 믿음의 확신을 좀 갖고 무장했으면 좋겠어요. 첫째, 이사야 46장 4절에 보면은 저도 얼마 전에 이렇게 봤는데 너무나 아름다운 말씀이 나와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신 건데, 내가 너를 지었은즉 너희가 백발이 노인이 될 때까지 너희를 업을 것이고 품을 것이고 어떤 위험에서도 구하여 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노년까지, 백발이 될 때까지도 우리를 업어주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 꼭 붙잡고 평생 하나님이 나를 업어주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40장 28절 31절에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땅을 창조한 하나님이다. 영원한 하나님이다. 나는 피곤하지도 않고 곤비하지 않고 명철이 끝이 없는 나 하나님이다. 나를 찾으라. 나의 은혜를 사모하라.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무능한 너희들에게 힘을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고 곤비하도 고단하지 않게 내가 힘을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때에 힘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 창공을 나는 힘을 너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아버지 하면 하나님이 알아들으시고 힘을 주십니다. 지혜를 주십니다. 능력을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업어주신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 아멘. 또 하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도 말씀하세요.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리라. 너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까지도 내가 보여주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기도를 들어주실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희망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면 안 돼요. 그죠? 굳게 믿고 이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의 삶이 당당해져요. 담대해집니다. 누가 우리를 대적하려 라는 믿음이 생깁니다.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업어주시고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할 수 있고 강해질 수 있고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당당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는 것 가운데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이제는 육신대로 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임하였으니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쫓아서 살겠다라는 신앙 고백을 해야 될 것입니다. 왜 이와 같이 얘기를 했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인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무시해요. 그러니까 사도가 너희들 그러지 마라. 내가 누구냐 하면 너희들처럼 육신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으로 힘입어서 내가 종이 됐으니 주의 선지자가 되었으니 세상 것 좋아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아는 지혜로 고상한 것을 삼아서 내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쫓아서 사는 나다. 너희들도 나처럼 살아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너희들 이러쿵 저러쿵 말이 많은데 그러지 말아라. 내가 누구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을 쫓아 영을 쫓아 사는 나고 그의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일하는 나니 나를 잘 보고 내 믿음을 본받아서 너희들도 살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근데 참 세상은 참 이상해요. 열심히 하는 사람을 헐뜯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괜히 와서 흠을 잡고 뒤에 가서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남이 하면 무조건 반대해요.
그리고 안 된다고 그러고, 그리고 자기가 필요한 거는 무조건 다 하려고 그러고 주장하고 이기려고 합니다. 남의 자유와 권리까지도 빼앗는 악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실 세상이 그런 것 같아요. 경쟁 사회라기보다는 그 경쟁을 넘어서 자기의 탐심과 탐욕을 주장하고 앞세우는 것이 세상인 것 같아요. 그 경계가 애매합니다. 선의 경쟁이 중요하지만 그것을 넘어서 탐욕과 탐심으로 하는 그러한 삶이 많습니다. 우리 운동 경기도 마찬가지예요. 심판이 있지만 때로는 심판이 공정하지 못해서 불법하고 불의해서 그 반칙을 눈 감아주고 이길 사람을 지게 하고 질 사람을 이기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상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너희들은 그 원수 마귀를 대적하라고 하십니다. 응? 내가 너한테 힘을 줄 테니 너희는 그 원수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원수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옵니까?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도 말씀을 해요. 나는 오호라 곤고한 사람이다. 내 안에 육신을 쫓아 사는 그러한 생각이 있고 또 다른 한편에는 영의 생각을 갖고 살라고 애쓰는 것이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영의 생각을 살라고 애를 쓰고 애를 쓰고 애를 쓰고 나의 잘못을 때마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애를 쓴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혹시 성령이 내 안에 있는 것이 확신이 안 갖는 분이 있습니까? 제가 말씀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의 말씀이 나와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 보라고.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림받은 자다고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영이 있다는 확신이 없으면 아직 그 양반은, 그분은 구원받지 못한 분이에요. 믿음이 없는 분입니다. 믿음이 있는 분들은, 믿음이 있는 사람은 내 안에 그리스도 영이 있음을 분명하게 확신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성령님과 함께 내가 살아야 돼요. 그래서 때로는 내 유익을 포기할 수도 있고, 때로는 오래 참을 수도 있고, 또 분을 내야 되는 상황인데도 분을 안 내고 참을 수 있고 용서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나의 스스로 나오는 마음이 아니라 내 안에 누가 계시다? 예수 그리스도 영이 계심으로 그렇게 나를 주장하게끔 하시는 겁니다. 나를 그토록 이끌어 주신 겁니다.
로마서 8장 6절에도 말씀을 하셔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우리가 예수를 알지 못했을 때에는 육신의 생각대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를 알고 믿고 사는 우리는 성령님을 쫓아서 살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생명이 있고 평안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는 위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우리 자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과 능력과 권세가 있습니다. 성령님을 의지하고 찾고 믿고 순종하여 평안을 누리시고 형통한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능력 있는 삶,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아주 기본입니다. 말씀을 늘 묵상하는 거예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이 내 안에서 활발하게 작동하시고 생각을 주십니다. 종근아, 지금 이거 해라. 이거 하지 말아라. 가만히 있어라. 가라. 서라. 말씀을 하십니다. 나 힘들어요? 그러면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아버지, 저 사람을 어떻게 해주세요? 걱정하지 마라. 악한 자는 내가 그의 손을 꺾고 팔을 꺾으리라. 너는 잠잠히 나만 나에게 소망을 두고 믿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사정에 따라서 말씀을 주시고 생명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자식이 어린아이가 아 하고 울지 않습니까? 그러면 엄마가 가서 그 울음소리에 따라서 밥을 주고 기저귀 갈아주고 씻어주고 합니다. 그 아기의 울음소리가 우리는 잘 모르지만 어머님은 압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가 주여 하면은 그래 아십니다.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지만 조금 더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아시지요? 저 아파요. 가슴이 아파요. 저 슬퍼요. 아버지 도와주세요. 지금 내가 어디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가슴에 통증이 있어요. 아버지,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으시고 들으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근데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다 완성된 건 아닙니다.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고린도전서 13장 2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능력이 있어도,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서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아는 똑똑한 사람일지라도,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믿음이 굳셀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꽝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나 이거 잘 알아요. 응? 나 이거 전에 많이 해봤고 제가 충분히 합니다. 아버지, 응? 내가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제가 믿음이 있으니까 이번에 하게 해주세요. 뭐 다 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그 안에 사랑이 없으면 꽝입니다. 3절에도 말씀을 하셔요. 너희가 구제를 하더라도 이웃을 돕고 이웃의 필요를 채워주고 나누고 베풀지라도 믿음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꽝이다라고 말씀하세요. 네 몸을 불살라서 남을 돕고 봉사하고 이랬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 상관이 없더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믿음, 인정치 않은 지혜, 지식, 구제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사랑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금년도 표어가 아주 좋아요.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함께 축복하는 우리가 그러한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이 우리의 공동체를 기뻐하시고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늘의 복, 땅의 복으로 충만, 충만, 충만해서 마음껏 나눠줄 수 있는 가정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 이러한 사랑이 정말 좋은 믿음, 좋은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을 간단하게 정리하게 되면 갈라디아 교회에 문제가 많았어요. 또 사도 바울을 무시하는 그런 말도 있었어요. 다 무시하고 사도 바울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구원을, 은혜를 공짜로 받았으니까 너희의 자랑으로 너희의 어떠한 행위로 받은 것이 아니라 은혜로 받았으니까 너희들은 모든 것에 감사하고 모든 것에 순종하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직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 너희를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임을 너희가 굳게 믿고 늘 말씀을 묵상하고 깨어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게 능력이고 축복이고 평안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을 하라고 하십니다. 너희들끼리 다투고 분쟁하고 욕심내서 자기 주장하고 뺏고 하지 말고 서로 이해하고 용납하면서 화목하기를 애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야 할 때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또 주고 넘치도록 주고 나누고 베풀 수 있도록 충분하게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늘의 복도 받아야 되겠지만 이왕 사는 거 이 땅에서도 복을 누리고 또 이왕 사는 거 평안을 누리고 모든 것에 감사하고 모든 것에 기뻐하며 사는 그러한 삶이 정말 좋은 믿음의 삶, 착한 믿음의 삶, 행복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 말씀 묵상하고 깨어 기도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열심으로 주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마친 기도하겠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살아 역사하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밖에 다른 신이 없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이시오 방패요 피난처가 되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속히 악한 자들의 손에서 건져주시고 고쳐주시고 강하게 해주시고 남북이 평화적으로 통일, 복음으로 통일 되게 해주시고 열방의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질병을 이 시간 깨끗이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억울함과 고난과 아픔에서 건져주시고 담대한 믿음으로 새로운 삶과 용기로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